삼성전자, SK하이닉스입니다. 자, 지난주도 삼성전자는 꾸준히 외국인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월요일 하루 빼고는, 월요일날 좀 롱봉을 맞았고 월요일 하루 빼고는 계속 외국인 순매수를 받고, 자, 반면에 또 기관은 마찬가지죠. 똑같아요. 기관은 계속해서 순매도를 기록을 하고 있어요. 지금 거의 10거래일 동안 맹폭을 하고 있습니다. 고점 라인에서 그야말로 뭐 물량이 쏟아져 나오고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반도체는 뭐 잘 아시겠지만 이제 그런 향후 미래에 대한 그런 확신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죠. 자, 반도체 업황 나빠지고 삼성전자도 반도체 분야에서 이번에 4분기에 어닝 쇼크가 났고, 하이닉스는 10년 만이죠. 분기 흑 적자가 났어요. 그 정도로 업황이 좋지 않았지만 뭐 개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경기에 상당히 민감한 섹터이기 때문에 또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상당히 중요하죠. 두 종목이 우리나라 시총 1위, 3위라는 건 결국은 우리나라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그만큼 크다는 거죠. 수출 비중도 그야말로 대한민국을 OECD 국가를 끌고 온 원동력이 삼성전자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하이닉스랑. 자, 그런 면에서 선물에서 상당히 중요한 포지션을 차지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난주 300일선을 한번 체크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어요. 자, 아직 이 그림이 죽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겠죠. 자, 이번 주도 CPI 이후, 그죠? CPI 한번 확인하고 한번 300일선 터치 돌파 타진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 주도 뭐가 변하는 건 사실은 없어요. 자, 이 추세선은 이제 돌파 어느 정도 하고 있고 꼬매기를 굳이 더 할 수도 있겠죠, 물론. 근데 그러지 않아도 되죠. 왜냐하면 valuation이 워낙 밑에 갖다 놨기 때문에 그럴 필요는 없어 보여요, 사실상. 자, 주봉으로 얘는 시가봉이었죠, 그냥. 도지봉이었고, 하이닉스는 양봉이었죠. 하이닉스는 이제 좀 이따 말씀드리고. 자, 이번 주 삼성전자는 중요한 자리가 역시나 63,000원 일단은 안착해야 돼요. 지난주 뭐 영상에서도 제가 쇼츠에서도 말씀드렸는데 63,000원 이게 안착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붙었다 내렸다 붙었다 내렸다 지금 하고 있어요. 63,000원 안착이 상당히 중요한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주 300일선 한 64,000 뭐 한 700, 800원 요 자리 돌파 시도 꼭 반드시 이루어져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지선은 여기에요. 그죠? 자, 추세선 하단으로 이제 가고 있죠. 뚫었기 때문에 요런 거. 그리고 금액으로는 62,000원. 이 정도 지지해 줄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SK하이닉스인데 SK하이닉스는 괜찮았죠. SK하이닉스가 회사채 7천억이었나요? 7천억 자금 조달을 위해서 회사채 발행했는데 수요 예측에서 한 2조 5천억 정도가 몰렸대요. 자, 그렇다는 거는 뭐예요? 결국은 자, 4분기 대규모 적자, 그리고 2023년 통째로 적자 가능성이 매우 큰데도 일단 미래는 나쁘게 보지 않는다는 거죠. 그만큼 몰렸다는 거는 자, 미래를 좋게 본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뭐 그런 거 있죠. 요새 AI 쪽이 뭐 잡주들은 다시 내려가고 있죠. 작전주들이 먼저 올라오니까 벌써, 그죠? 가벼우니까. 그리고 이제 목석 가리기 이런 것들 벌어지잖아요. 자, 반도체가 뭐 떨어질 리가 없죠. 그죠? 그야말로 요새 오픈 AI들이 뭐 계속 다른 회사들도 경쟁적으로 한다고 할 때 역시나 메모리 확장에 대한 그런 것들, 뭐 GPU 이런 것들. 자, 그렇다면 SK하이닉스가 또 유리한 면이 분명히 있다. GPU나 메모리도. 자, 그렇게 볼 수 있죠. 그런 뭐 두 가지 호재는 있어요. 그리고 워낙 이제 그냥 벌거벗었다고 보시면 되죠. SK하이닉스는 보여줄 거 다 보여줬죠. 자, 난 이게 바닥이다. 그죠? 제일 좋은 그런 주식에서 터닝 포인트가 뭐냐면 최악으로 몰아놓고 바닥을 찍으면 그 이하는 없어요. 대형주들은 뭐 잡주들은 뭐 그 상장 폐지의 길로 가는 걸 수 있지만 대형주들은 그게 저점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죠. 자, 이제 반도체 양 종목들 좀 상승의 빛을 좀 볼 필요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SK하이닉스는 이번 주 마찬가지로 92,000원 정도 이탈하지 않으면 될 것 같아요. 얘는 11선 정도 지켜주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역시 상방은 95,000원 돌파 and 안착. 그게 필요한 시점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주주분들 화이팅이고요. 그리고 매주 월요일마다 두 종목 고정적으로 체크해 드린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